실시간 국제유가가 어, 급등을 했어요. 흥구석유, 중앙에너비스 요런 애들이 좀 움직임이 나올 수 있죠. 근데 이 유가가 왜 올랐는지를 생각을 해야 돼요. 유가가 올라간 이유는 이 트럼프 대통령이 어, 그 러시아에 대한 압박 이슈가 있거든요. 뉴스에요. 이거 트럼프 러시아 휴전 합의 안 하면 열흘 내 관세 부과인데, 요거를 통해서 지금 유가에 대한 공급망 이슈가 발생하지 않을까가 일단 첫 번째고, 두 번째는 어, 이 관세 협상들이 진행이 되니까 거기에 따른 이제 수요가 증가하지 않을까라는 부분이에요. 그래서 지금 오펙 플러스에서 다시 좀 확장을 하려고 하기는 할 텐데, 생산을 좀 늘리는 방향으로 가긴 할 건데, 만약에 러시아 같은 좀 주요국에서 공급망 이슈가 생겨버리면 유가 가격은 좀 올라갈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유가 가격이 올라간다라는 거는 이제 금리에 대한 가능성을 또 낮출 수가 있기 때문에 어, 아, 어.